뭐랄까 아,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또 있을 수 있거든요. 자신감이 앞서다 보니까. 그래서 균형 잡아주는 것. 또 연세 오랫동안 농업의 현장에만 계시다 보니까 중요한 시장의 그 소비자들의 에, 생각들, 그 다음에 세계적인 추세들에 대해서 또 놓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을 또, 또 이제 그런, 어, 약한 부분들을 어, 제가 이제 보완해드리는 작업들을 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농진청에 있습니다만은 이제 계약직이다 보니까 토요일 날 또 퇴근해서는 계속적으로 음, 농산물 플랫폼을 지금 만들고 확장해가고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토요일도 제가 살고 있는 효천, 그러니까 광주의 남구 관문이거든요. 대촌, 효천 이쪽에서 이제 한 만 세대가 이제 몰려왔는데, 에, 거기에서 이제 장터 플리마켓 한국 어, 농수산유통공사 에이피 지원받아서 이제 팔, 구, 십, 십일월 넉 달 동안 또 장터를 직거래 장터 또 합니다. 이번에 토요일 날 오실 그 장터들 보면 멜론 하신 분, 뭐 사과 하신 분 해서 한 이십 농가 이상 어, 참여할 것 같고요. 최근에 이제 저희 만세대 아파트 회장들하고 어제 인사, 아파트 회장들이 그 입주자 대표 회의죠. 회장들 식사 모시고 협조했더니 그 현, 그 뭐지? 에이포 용지 그 저희 행사를 엘리베이터 다 게시해 주셨어요. 그래서 홍보는 좀 해도 해도 부족한데 아무튼 최대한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제 먹거리를 가지고서 생산자와 소비자를 연결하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중요한 것은 농산물의 아마 아, 가치일 것 같아요. 근데 이 농산물의 가치를 누가 보증을 해줄까요? 예? 소비자가? 소비자는 관심 없습니다. 가격만 보죠. 아, 아니, 다 그런 건 아닌데 대부분. 이제 정부가 하죠. 뭐 마크, 유기농 인증 마크, 뭐 무농약, 지에이피 이런 건데, 근데 이제 그것마저도 이제 허점이 많다 보니까 아, 이제 뭐랄까, 아, 더 어, 믿을 만한 뭔가를 찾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S, 좀 이따가 나옵니다만은 지금 그 농산물의 유통구조에 대혁신이 일어나고 있는데, 아까 이제 저 윤두관 위원님 강의 자료에도 트렌드가 좀 나오더라고요. 저랑 조금 겹치, 한, 한쪽, 한두 페이지가 겹쳤는데, 음, 그 온라인 구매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아시다시피 택배 산업이 엄청 발달하고, 어, 아마존에서는 아예 이제 무인 점포까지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농산물은 공산품하고 달라서 신뢰 문제가 또, 어, 소비자들한테는 굉장히, 어, 목마른 문, 어, 가, 고민거리죠. 제가 이제 아파트 도시 소비자들하고 이제 살다 보니까 이 소비자들이 정말 좋은 농산물을 찾고 싶어해요. 진짜입니다. 너무너무 간절히, 간절하게 찾죠. 그래서 소비자들이 유일하게 그냥 기댈 수 있는 것, 의존할 수 있는 것이 결국은 이제 그거죠. 뭐, 뭐, 뭐죠? 뭐, 그, 푸른, 아니, 저, 유기농 샵, 예, 유기농 샵, 그 뭐, 학사, 학사농장 뭐, 뭐 있잖아요. 어, 유기농 매장들.